태양광 인버터는 태양광 발전소의 심장과 같은 핵심 장비로 어떤 용량과 브랜드를 고르느냐에 따라 10년과 20년 이후의 수익 구조와 유지 보수 난이도가 크게 달라집니다. 그 중에서도 50kW 태양광 인버터는 중소규모 태양광 발전소의 표준으로 자리 잡았으며 100kW 전후의 설계에서 안정성, 경제성, 확장성을 균형 있게 만족시키는 대표 해법입니다. 왜 50kW 태양광 인버터가 표준인가? 80kW에서 100kW 태양광 발전소 운영 효율 향상. 국내에서 가장 많은 숫자를 차지하는 중소형 발전소는 100kW로 50kW를 두 대로 구성하면 고장 시에도 나머지 50kW가 발전을 지속해 가동률 손실을 최소화합니다. 장애로 태양광 인버터 한 대가 멈추더라도 전량 정지가 아닌 부분 정지로 한 대를 계속 가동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손실을 보전할 수 있습니다. 출력 제한 대응. 2025년 9월 기준 계약 용량이 90kW를 넘는 태양광 발전 설비는 한전의 원격 감시 출력 제어 설치와 연동이 의무이고 필요시 계통 측 지시에 따라 출력 제한을 받습니다. 100kW급 태양광 발전소가 출력 제한으로 발전소가 멈추었다가 다시금 가동될 때 태양광 인버터가 작동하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때 인버터가 한 대가 아닌 두 대라면 한 대라도 작동을 할 수 있어 모든 인버터가 멈추는 사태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. Repowering, 교체 용이성 향상. 50kW 태양광 인버터는 향후 부분 교체나 용량 변동 시 확장이나 이동이 쉽습니다. 시공과 배선 최적화. DC, AC 배선 길이와 케이블 규격을 합리적으로 쪼개 설계하면 전압 강하와 열관리가 유리하며 분산 설치로 열섬과 통풍 문제를 줄일 수 있습니다. 하임전자는 당신이 믿고 선택할 수 있는 파트너입니다.